<laughs> 아, 이용식 씨가 맞아요. 에? 오늘은 우리 또 사랑하는 딸과 함께 박술녀 선생님 패션쇼에 영광스럽게 출연합니다. 오늘 뭐 연, 연예인들이 뭐 엄청나게 많이 온다 그러는데 한 삼십 명 정도 온다고 그래요.
몇 분 정도세요?
그 중에서 어느 누가 이쁘더라 그래도 요, 야, 아, 아이고, 야야, 화, 화장 안 했다. 화장 안 했어. 아유, 하나 안 했으면 어떡하니. 그래갖고 좋은 사람들이 많이 와갖고 너무너무 기쁩니다. 하여튼 오늘 우리의 역량을 발휘해서 박술녀 선생님 패션쇼에 한 세 번 정도 출연을 하는 것 같아요. 코미디언으로 지내다가 패션쇼에, 한복 패션쇼에 이 출연하는 거, 이게, 이거, 이거 정말 영광스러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뭐든지 맡겨줬을 때 최선을 다하는 거. 오늘 기분 어때? 솔직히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해.
설레고 약간 떨리고, 아, 이런 몸도 패션쇼에 쓸 수 있구나.
음. 어.
<laughs> 그런 생각도 들고, 다음에는 더 멋진, 멋진 몸으로 또 씁시다.
괜히 물어봤네. 내가 한복이라고 그래서 내가 허락을 해서 출연 웬만큼 가려질까 하고, 어?
그러니까 몸매 관리하면 나중에 이제 정장 같은 패션쇼도 쓸 수 있는 거예요.
나는 박술녀 선생님 오늘 딱 보고 놀랬어.
빨리 우리 메이크업 하러 가야 돼요.
우리가 어, 난 이거 한번 이거 털기 시작하면 끝이 없어서 네가 밀어내야 돼.
빨리, 그러니까 빨리 갑시다.
나는.
아, 저 유튜브 제 채널 찍고 있어요.
찍으면서도 나한테도 좀 돌리고 그래. 네 얼굴만 얼굴이냐? 네.
아빠 말이 너무 많아.
수민이, 수민이 아빠입니다.
<laughs>
<laughs> 이, 어, 오늘 잘 보, 보고 계세요? 예.
아뽀TV 화이팅!
아뽀TV 화이팅! 예.
<laughs>
박술녀 화이팅! 예.
자, 메이크업 받으러 갑시다.
가봅시다. 예. 어, 어.
어디로 가야 돼?
술녀 언니 메이크업 어디서 해?
어, 선생님.
어.
기다리다가 왔잖아.
예. 개그. 너무 멋있게 하면 드라마 캐스팅 당해. 코로나 때문에 패션쇼가 이 야외에서 한다는 게 이게 이 모험이거든. 음. 거의 하셨어?
머리 다 했어.
어.
메이크업.
음.
어디로 가?
메이크업은 요쪽. 내가 그거 다 준비해놨으니까 의, 의자 네 개 깔아놨어 이렇게. 여기, 여기. 예. 데이야. 어, 어. 데이야, 너 오셨다 그래서 인사드리러 왔어. 어.
선생님, 다 하신 거지?
아니 이제 머리만 하면 돼. 나, 나 이제
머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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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쪽 방으로 갈 테니까 여기 좀 잘 좀 부탁해.
예, 이따가 예,
예, 예, 예.
선생님, 내가 보니까 선생님 머리 하나만 하니까 한복부터 입을까?
응.
해도 멋있고 안 해도 멋있어.
아니야, 난 해야 돼.
진짜?
어, 머리만큼 해야 돼. 왜 머리가 커갖고 나도 머리 해, 머리 해야 되죠. 다 해야 된다 그러잖아. 기다려야겠구나 나는. 아, 지금 줄 서신 거죠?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인원이 엄청나네요. 정말 이게 큰 패션쇼는 진짜 처음인데, 출연도 처음이지만 대단하네. 오, 옛날 여자친구랑 여, 열 살 차이였대.
<laughs>
아, 그럼 오늘 남희석 씨도 무대에 서시나요?
근데 왜 분장 안 해?
해야죠 일단.
네가 그렇게 분장이 자신 있어?
아니, 저 얼굴이니까.
얘도 또 내 건강을 또 걱정해주는 또
형님 그 땅 사신 거 어떻게 됐죠?
지금 물 들어왔지. 바다, 바닷물이 들어와서 내 땅 아니지. 어느 때 가보면 갯벌이고 어느 때 가보면 모래고 어느 때 가보면 물 들어와서
형님 지난번에 그 땅도 좋았는데 디엠지에 있는 거.
지뢰가 십칠만 개가 깔려 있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거기 땅 구경 갔을 때는 이렇게 가잖아. 야, 일로 와.
선배님 얼마나 오랜만에 뵙는 거예요?
아니 항상 오랜만에 봐도 똑같아요. 그냥 선생님이라고 안 하고 다 형님이라고 그래요.
계속 연락은 약간 음, 음.
그냥 용식이 형은 용식이 형이에요.
영원한.
예.
영원한
네.
그냥 애들도 형이라고. <laughs>
<laughs> 후배들이 그 김병조 씨를 생각하는 것과 나를 생각하는 것과 차이가 나지.
있어요.
어, 어.
있어요?
지나가다 김병조 씨가 지나가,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진짜 그러게.
그러면 어, 어, 어디 가냐? 예, 예, 예.
형, 형 그냥 이렇게 가면 건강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제 생각에 형님 한 백이십팔 세까지는 건강히 사세요. 성격이 너무 좋으셔서 아이 세상 제일 쓸데없는 게 연예인 걱정 중에 용식이 형님 건강 걱정인 거예요. 건강하세요.
야, 얘, 얘 한마디가 보약이야.
진짜 건강하세요.
어느 한의사도 이런 처방을 안 내려줘.
그럼 천적이시고 긍정적이시라서.
진짜.
그리고 그럼 그러니까 사람마다 자기 체형이 있잖아요.
그 낙자가 떨어질 낙자냐? 아이씨.
근데 건강하세요.
어, 이런 각도가 나와도 건강한.
아유 건강하세요.
각도요?
죄송합니다.
난 내 몸을 보고 각도라고 그러는 건,
<laughs>
여기 초음파 보시다 뭐 터졌는데 그 간 옆에 웃음보 터지셔가지고 그때도 힘드셨죠?
야, 그 빨리 끈으로 안 묶었으면 지금 웃기지도 못해.
그럼 <laughs>
어?
첫 개그맨을 웃- 웃게 하고 대단하셔요.
아유 형님, 형님 최고시죠.
오중이나 했으면 사월 일일 날 태어났겠어요. 만우절날. 아무도 안 믿어, 사월 일일 날. 내 생일날 초대했는데도 안 왔잖아.
그럼요.
온다고 그러다가. 그래서
형님 일본 이름이 싹다구라였나 그랬으니까.
너무 재밌는데 사실 어, 나- 남희석 씨 한마디만 더 할게요.
얘 내 이름까지도 안 해.
네.
김병조 선생님, 형님이 아닌 선생님께 한 말씀 해주시죠. 어느 카메라 보고 얘기해야지 좋으시지?
여기.
어,
카메라가 아홉 대가 있으니까 어느 카메라?
항상 어려서부터 저희가 보고 공부한 저희한테는 멘토시고 막 그러니까, 그리고 항상 그 노력하시는 모습이 너무너무 존경스럽고 저희가 많이 따라하려고 노력 많이 했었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지구를 떠나거라.
너 누구야?
<laughs> 우리도 머리 하러 가야 돼.
머리 하면.
못 벗어. 지금 벗어야 돼.
그러면 뭐부터 해야 되는 거냐 너?
옷부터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 한복으로. 빨리 얘기 좀 해봐봐.
아이고 안녕. 예, 네, 안녕. 그래 그래. 네, 반가워요. 예.
야, 이게 얼마만이냐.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아유, 세상에.
예. 야, 여기서 뵙습니다.
글쎄, 수민아.
예.
아니 그 direction을 바.
이분이 내가 말씀하시던 분이야. 이, 내 꿈이 이분이라고.
예.
어, 어.
천하장사, 천하장사.
그래.
예.
이분이 불고기를 젓가락으로 안 드시는 분이야.
아니.
예.
집게로. 칙 소리만 나면 드셔. 이게 불판에 올려놓고 칙 하면 빨리 그걸 드셔. 우리는 뭐 볶고 이거 하잖아.
저희 그때 다 뺏겼잖아요, 고기.
그래서 이 앞에 안 앉으려고 우리가 얼마나 저기 했어.
<laughs> 예. 그러니까요.
어, 다음부터 고기 같이 먹지 맙시다. 예, 예. 요런, 요런 분이 이제 이방들이 좀 많아. 이방.
요분들은 씨름 선수 아닙니다. 아시죠, 선생님?
씨름 선수할 체격이 아닌데.
아니, 아니, 아니.
응.
저 외래 음식 하시는 분들. 셰프님들, 셰프님들.
아, 셰프님.
예.
그래, 그래, 그래.
그렇게 반가운 척 하시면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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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셰프.
<laughs> 아, 그러죠.
나도 셰프 출신이니까. 지금으로부터 삼십 년 전에 케이비에스의 요리는 즐거워를 맨 처음에 내가 처음으로 해갖고 전국 다니던 요리는 즐거워 케이비에스. 그걸 최초로 했던 거지. 그 이후로 요리 프로가 생긴 거지. 그러니까 셰프들은 전부 우리 조직들이다.
조상님들, 조상이시.
어. 딱 여기서 이렇게 훑으면 양념 냄새가 딱 나잖아. 어. 야, 하면서 이거 계속 털면은 내가 지금 지치니까 난 떠나요. 네. 너 이름 내가 맞춰봐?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백설공주 씨. 애들 뭐 좀, 뭐 좀 먹여요. 이 컨디션이 좋아하려면 먹, 먹여.
네, 지금 너무 긴장해서.
응, 긴장하지 마.
옷은 마음에 드세요?
아, 대박이지. 색깔이 너무 좋은 거야. 어? 이 옷 색깔이 이 언니랑 딱 서 있으니까 딱 어울리잖아. 중전. 물고기가 진짜 비밀이야. 물고기가 물속에서 방귀를 뀌면 무슨 소리가 날까? 피시. 머리는 그렇게 하는 거래?
머리 하러 가야 돼.
이제 또?
어.
한복 패션쇼에 두 분 처음 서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두 번째. 두 번째 이 박술녀 선생님 패션쇼 두 번째 쓰는 거죠.
아.
예, 근데 그때는 패션쇼가 뭔지도 모르고 섰는데, 근데 오늘은 뭔지 알겠어. 근데 내 딸이 이렇게 이쁜 줄은 몰랐어. 안녕하세요. 오!
제 딸, 아들, 딸이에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장동건이라고 해요. 예. 마스크 꼭 써라.
아빠 썼어? 여기 하세요.
나는 정말 잘 썼어. 저, 내 팔이 약간 삐끗해서 일단 허준 선생한테 침 좀 맞게 해줘.
응.
아, 이거 삐끗해가지고 어떻게 치다가 침 좀 부탁합니다. 예. 자, 영암군 씨름 선수들인데 어마어마하네. 아.
내가 올라간다면 저 자리 옆에가 나야.
여기 와 선생님.
아니 이 친구 옆에서 어머 선생님 접니다. 예, 예, 예. 늘 존경합니다. 네. 성함.
여기 상황버섯 삼계탕 저기 저희 운영하고 있거든요.
이름.
저희 가게.
무슨?
따님 너무 예쁘네요.
시간 나시면 한번 들리세요.
나는 한 번에 삼계탕 먹게 되면 두 개를 먹어.
예.
두 개 드릴게요. <laughs> 두 개 드릴게요.
아빠 이거 누르고 찍었어?
아니?
얼굴이 너무 애껴서. 아빠 이제까지 못 찍고 갔어.
내시경 찍었어.
안 찍혀있으면 어떡해?
그의 이름은 박술녀입니다. 마음으로 짓는 옷, 박술녀 한복.
본인 모습 마음에 드세요?
옷이요? 네, 너무 이뻐요. 본의 아니게 마스크랑 색도 맞아가지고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요.
건강하죠? 건강이 제일이야. 어.
이거 아까 찍어줘서.
아, 이용식 씨가 맞아요. 예? 이용식 씨가 맞아요. 나? 예. 이용식이. 자, 무슨 리 무슨 면에 살아요?
축하합니다.
엄청면 무럭리.
같이 가요.
엄청면? 예. 이분이 이장이요?
예. 가다마이, 가다마이.
엄청면 만세!
만세. 예. 근데 산시가
따라서 해야지 만세 해 이게. 엄청면 만세! 만세! 그래 그래. 어, 어. 저기 내, 내 딸이야.
아, 네, 안녕하세요.
그래. 운동 운동 무지하게 하는구나 너.
네, 열심히 합니다.
나도 운동 좀 시작했어. 오늘 아침부터. 아. 응. 하여튼 반가워.
네, 이따 뵙겠습니다.
응. 그래 그래 그래. 응. 공주는 어서 들라.
아빠 바지 갈아입고 찍었어요.
그러니까 바지
위로만 찍어.
마스크 써 같이 갔다 오자.
응. 바지 확 벗어버릴까?
짧은가 보다.
네, 짧아가지고.
그 짧은 걸 꼭 얘기해야겠다. 아, 저 띠가 짧다고?
네네.
거, 거기다 껴서 빠질까봐 걱정이 되는데.
아, 빠질까봐요?
응.
갈아입으실 때.
주머니가 없나 이건?
주머니가 있어요. 여기다.
어, 거기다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 그래 그래. 딸입니다.
어머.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출가했어요?
아직 예.
아직 안 했어? 아이고, 세상에. 이제 할 나이는 됐지.
네.
선생님은 누구랑 같이 무대에? 신랑이 누군지 몰라요. 저 혼자 뭐 이거 하진 않았겠지. 뭔가 신랑이 있겠지.
왕이 하나 있다고 그러던데.
근데 저기 선생님은 아니신 것 같은데 이 옷이 보니까 저랑은 짝은 아니네.
그렇죠. 뭐 이 몸매가 이게 짝이 될 리가 있겠습니까? 예, 예. 어울리진 않겠죠. 을동현이랑 나가는 건 내 소원으로 생각합니다. 내가 이따가 요거, 요거 하나 드릴게요. 요, 요, 러브.
나도 상투 많이 쓸어봤어.
어.
사극할 때 코미디.
근데 나 아빠 상투 쓴 거 처음 봐.
그래?
되게 잘 어울리는 거 알아?
상투가
영희정 같아. 근엄한 표정을 줘야지, 근엄한 표정.
딸을 어떻게 저렇게 이쁘게 낳았냐?
제작 기간이 길었다니까. 팔, 팔 년 반 만에 나왔지.
아들 그 저기 방송에 나왔을 때
응, 응, 응.
아니 그 진짜 친아들 맞느냐고 사람들이 다 물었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 당시 그랬어.
어, 왜냐하면은 나 안 닮았다고.
응.
내가 난 거 분명히 맞다고.
얘기했어.
아니 이상하다고. 어우
엄마가 분명히 난 거라고 그랬는데도 사람들이 안 믿어.
안 믿었어. 안 믿었어. 아이고 김 여사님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근데 어떻게 저렇게 근사하게
하여튼
안 믿을 수밖에 없어.
그 얘기하려고. 공주야, 가자. 자, 오늘은 제 딸과 함께 박술녀 선생님 패션쇼에 출연하기 위해서 산을 넘고 물을 건너 이곳 상주까지 왔습니다. 오니까 너무너무 좋죠.
네, 한복을 이렇게 입으니까 옛날로 돌아간 느낌이 들고 옛날에 살아보진 않았지만 약간 조선시대의 공주가 된 듯한 그런, 네.
어, 어, 어. 조선시대. 이야.
아바마마
어? 오, 공주야.
다이어트는 언제부터 하실런지요?
수많은 스타들이 이 자리에 이렇게 왔는데도 우리 딸이 그 가운데 껴있는데 빠지지 않는다는 건 이거는 정말 자랑스럽고 여러분들이 걱정을 많이 해주셔서 이뻐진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딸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밀어주시고 땡겨주시고.
근데 생각보다 아빠가 한복 너무 잘 어울리고 어, 그래서 놀랬어.
진짜
이 몸매가 한복이 잘 어울리는 몸매였네.
어.
반전이야, 반전.
한복이 내 몸을 가려준다는 거, 이건 조상님들의 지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돼.
아니, 이 몸매가 이렇게 근엄한 몸매인 줄 몰랐어.
갑자기 목소리가 가라앉고 내가 전생에 이런 꿈 듣고 내가 어흠 하면 전부 이렇게 하더라고. 근데 한 가지 흠이라는 건 수염이 안 난다는 거. 이게 제일 내가 안타까운 거야. 하여튼 오늘 여러분 잘 지켜봐 주십시오. 우리가 과연 어떻게 무대에서 움직이고 우리가 워킹을 하는지 여러분들 지켜봐 주세요. 응원해 주세요.
리허설 하러 가봅시다.
가봅시다. 아바마마 그렇게 해봐.
아바마마 리허설 하러 가보시죠.
어. 식당, 식당에서 가, 뭐 드시겠습니까?
아, 가, 가시옵소서.
이런 식으로 하면
가, 모르겠다.
가자.
뽀식이 오빠!
박술녀 선생님이 기회를 준 거야. 근데 다른 사람들한테 연락하기 전에 우리 집부터 연락을 했다고 그러더라고, 박술녀 선생님이. 그러니까 일단 감사하고 고맙지. 그리고 좋은 경험이고. 수민이 엄마가 아침에 오늘 일곱 시에 일어나서 준비하는데 특히 나한테 가서 까불지 말고 잘하라고. <laughs> 까불지 말고 잘하라고. 그래서 오늘 까불면 안 돼, 내가.
아니, 수민 양은 아까 아주머니들이 뽀식이 이용식 씨 아직도 뽀식이래. 그거 들었죠?
네. 네.
어땠어요?
요즘 뽀로로가 있다면 예전에는 이제 뽀식이가 있었잖아요. 근데 아직도 잊혀지지 않고 영원한 뽀식이라고 항상 그렇게 타이틀이 달리잖아요. 그게 너무 감사하고.
그 최초의 뽀통령이 이제 나니까 그다음 이제 뽀로로한테 이제 인수인계 해가지고.
음. 근데 그게 아직까지도 잊혀지지 않고 있다는 거 자체가 너무 감사하잖아.
걔가 취임. 음.
그치? 어.
감사하지. 진짜 감사하지. 연기자들이 제일 속상하고 괴롭고 안타깝고 정말 그런 게 뭐냐? 잊혀질까봐 그게 제일 걱정인 거지.
아빠를 잊지 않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빠가 아직까지도 존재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지. 내가 너를 잊지 않기 때문에 네가 존재하는 거나 마찬가지야.
<laughs> 그 무슨 소리야?
아, 저 왕관 내 건데 말이야. 왕관을 내가 딱 어?
왕 옷이 탐나? 왕 옷이 탐나?
왕 옷이 탐나는데 안 쓸 거야. 왜냐면 왕 옛날 왕들은 오래 못 살았대.
우리 한복 잘 어울린다, 그치?
뭐 한 복만 어울리냐? 두 복, 세 복 다. 다 어울리. 별 생각을 다 하고 있네.
그런 끔찍한 생각을?
상상하기 시 조차 싫어하는 생각을 딸이 없, 안 낳았으면 어떻게. 그러네. 그 진짜 그 가만 지금 생각해 보니까 얘가 만약에 없었다 그러면 난 지금 뭐 하고 있을까? 여기 앉아서 혼자서 인형 하나 갖다 놓고.
엄마랑 왔겠지, 엄마랑. 아니면 아들이 있지 않았을까? 자식 하나는 있었겠지.
야, 곧다이로 얘기할 거야? 내가 너 팔 년 반 만에 낳겠지만 팔 년까지는 내가 포기했었어, 솔직히.
포기하고 내려놓으니까
내 그때 좀 성질이 났어. 어떤 게 나오기만 해봐라 내가 내가.
내가 시간 좀 끌었지.
근데 내가 딱 나오면 따질 게 왜 이렇게 늦게 나왔냐고 내가 하면 너 뭐야 도대체 이렇게 하려고 그랬지. 근데 날 딱 보자 응애 하더라고.
<laughs> 너 뭐야 도대체.
너 수민아, 저 모델 언니들이 지금 무대 올라가기 전에 수없이 연습하는 거야.
<laughs> 딴 말하고 있어.
저 사람들도 베, 베테랑이거든. 근데도
그럼 우리도 한번 연습해보면 어때요? 거울 보고?
그래 볼까 아빠?
어.
저 얘도.
오, 그래. 허허.
괜찮다. 우리 차례 아닌가 봐.
우리 있으면 불러줘. 아, 예. 응. 안 부를 것 같아서 저기서 여기 서 있는 거야.
지금 저희 그림 당나귀 계신 분들 들어가자.
비 때문에 못 찍겠어.
어.
아, 비가 갑자기 오네.
어.
일로 들어와야 돼.
야, 이 뜻이야.
자, 일단 빨리 들어가.
안 되는데 그만해.
저희가 한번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같이 같이 가는 건가?
앞에 볼까?